일억짜리 집은 천백에 칠만 원, 이억 삼천짜리 집은 삼천사백에 이십삼만 원. 장기안심은 이분처럼 요렇게 중복으로 활용하는 겁니다. 천팔백 명, 백 명, 백 명 요렇게 총 이천 명을 모집하는데 일 차 커트라인은 이 점, 이 차 커트라인은 일 점, 십오 점 만점에서 일 점, 이 점이면 해볼만하죠. 당첨 가능성 아주 높아요. 안녕하세요. 아영이와 아린이 아빠입니다. 오늘은 에스에이치공사의 이천이십삼 년 삼 차 보증금 지원형 장기안심주택 모집 공고를 공유합니다. 포인트만 간단하게 알아보면 무이자 최대 육천만 원, 최장 십 년, 집물세, 중복지원, 무이자로 최대 육천만 원을 최장 십 년 동안, 보증금 지원형 장기안심주택 한 줄 요약입니다. 보증금 지원형 장기안심주택이란 입주를 원하는 주택에 보증금 삼십 퍼센트 최대 육천만 원을 서울시가 무이자로 지원하여 최장 십 년까지 거주할 수 있는 서울시 공공임대주택입니다. 무이자 육천만 원, 십 년. 공공임대주택은 크게 두 가지 유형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집을 주는 유형과 집 구할 돈을 주는 유형. 장기안심주택은 집 구할 돈을 주는 유형이다. 그러니까 집물세, 내가 살 집을 내가 직접 찾아야 해요. 그래서 입주를 원하는 주택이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보통의 공공임대주택은 당첨자 발표를 할 때 내가 당첨된 집 동호수가 함께 나옵니다. 윤이난, 무슨 단지, 몇 동 몇 호. 그러나 장기안심주택은 동호수가 안 나와요. 입주를 원하는 주택을 찾는 과정, 집물세의 추가를 필요합니다. 이 과정이 힘들어서 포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기저기 부동산에 에스에이치 가능한지 물어봐야 하거든요. 그러나 우리에겐 중복 지원이 있죠. 주택도시기금 대출 관련 유의사항, 보증금 지원형 장기안심주택 본인 부담금에 대하여 주택도시기금 대출 조건 충족 시 전월세 보증금에 대한 대출이 가능하니 해당 은행 상담 후 대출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굵은 글씨로 밑줄까지 쳐서 특별하게 강조된 부분입니다. 장기안심주택은 보증금의 삼십 퍼센트만 해결해주니까 나머지 칠십 퍼센트 본인 부담금은 기금 대출을 이용해라. 이걸 공고문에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에스에이치에서 받고 기금 대출로 또 받고 중복으로 받아라 이 말이에요. 중기청이랑 이거 같이 해서 현재 살고 있어요. 집 보증금이 일 점 육오억인데 영 점 사오억을 장기안심으로 해결하고 남은 보증금 일 점 이억 중에서 팔십 퍼센트 영 점 구육억을 대출받았습니다. 결과적으로 이분은 이천사백에 십이만 원으로 이사하신 겁니다. 엄청 똘똘하시죠? 중기청이라는 기금대출과 무이자인 장기안심을 중복으로 이용해서 보증금 일억 육천만 원짜리 집을 이천사백에 십이만 원으로. 이게 바로 중복 지원의 힘입니다. 그러니까 복주머니 여러분, 보증금에 쫄지 마세요. 장기안심은 이분처럼 요렇게 중복으로 활용하는 겁니다. 더불어서 우리 카페에는 장기안심주택에 당첨되고 곧 계약을 앞두신 분의 게시글이 있는데 공감하는 부분이 있어서 소개드립니다. 일단 보기 쉽게 표로 만들어주셨어요. 보증금에 따라서 지원금은 얼마를 받을 수 있는지, 기금대출 팔십 퍼센트를 이용하면 이자는 얼마나 되고 최종적으로 내가 부담해야 할 보증금과 월 이자가 어떻게 되는지, 일억짜리 집은 천백에 칠만 원, 이억 삼천짜리 집은 삼천사백에 이십삼만 원. 짜리라는 표현이 좀 그렇지만 이렇게 만만한 수준이 됩니다. 보증금에 쫄지 말자. 요게 제가 하고 싶은 말인데 숫자로 너무 잘 표현해 주셨어요. 그리고 이 마음이 좋았는데 집 구하는 게 정말 쉽지 않은 여정이지만 이 제도를 활용하시는 분들이 많아져서 부동산에서도 많이들 알아듣고 좋은 집들로 이사갈 수 있으면 좋겠어요. 아영이랑 아린이가 귤을 참 잘 먹는데 예전에는 귤을 까서 입에 넣어줬습니다. 그런데 한번 귤 까는 방법을 알려줬더니 이제는 얘들이 알아서 까먹고 또 나눠주더라고요. 이걸 보면서 장기안심주택이 생각났습니다. 귤을 누가 까서 입에 넣어주면 편하죠. 좋죠.
안 먹어도?
동호수까지 나와서 바로 이사갈 수 있으면 편하죠. 좋죠.
아빠 주려고?
귤 까기 귀찮잖아요.
고마워.
손톱도 노랗게 되고 집 물색도 귀찮아요.
고마워.
발품이란 말이 괜히 있겠습니까?
이제 아빠 까주는 거야?
그렇지만 방법을 한번 배우면 이까짓 거 나도 할 수 있다는 걸 경험하면 귤을 나누듯 경험을 나누는 행복한 아영이네 세상이 될 겁니다.
최고. 암.
우리도 처음에는 혼자서 못 갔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아니잖아요. 집 물색도 마찬가지입니다. 할 수 있다. 귤 이론이었습니다. 아영이네 TMI.
구독, 좋아요, 알람
자, 본론으로 돌아가서 신청 자격 보겠습니다. 신청 자격은 세 가지입니다. 일반, 신혼부부 특별공급, 세대통합 특별공급, 천팔백 명, 백 명, 백 명 요렇게 총 이천 명을 모집하는데 먼저 천팔백 명을 모집하는 일반 공급부터 볼게요. 공고일 현재 서울에 주민등록이 등재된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서 소득 백 퍼센트, 부동산 이억 천오백오십만 원, 자동차 삼천육백팔십삼만 원 이하인 사람. 소득은 금액으로 보면 일 인 가구 사백이만 원, 이 인 가구 오백오십만 원, 삼 인 가구 육백칠십일만 원입니다. 서울이라는 지역 제한이 있고 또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라는 등본에 같이 있는 가족들을 본다는 숨은 의미가 담긴 단어가 보이네요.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 신청 자격일 때는 내가 가족과 등본상으로 분리가 되어 있는지를 살펴야 해요. 분리되어 있으면 나만 보니까. 또 형제자매는 언제나 그렇듯 나랑 관계없습니다. 공공주택에서 형제자매는 남이에요. 그리고 총자산이 아니라 부동산이 기준입니다. 총자산, 부동산, 뭐가 다르냐? 쉽게 총자산은 통장에 있는 돈, 주식, 또 이 집의 보증금 이런 걸 다 보는데 부동산은 토지와 건축물만 봅니다. 따라서 총자산이 아니라 부동산이 기준인 공고에서는 통장에 백억이 있어도 토지와 건축물만 가지고 있지 않으면 신청할 수 있는 거예요. 물론 백억 있는 사람이 부동산이 없다는 게 말은 안 되는데 예를 들면 그렇다는 겁니다. 금융자산은 안 본다. 다음은 신혼부부 특별공급의 신청 자격입니다. 혼인기간이 칠 년 이내인 신혼부부가 특별공급으로 접수할 수 있는데 서울, 무주택세대 구성원, 부동산, 자동차 이런 자격은 일반 공급과 동일하고 소득만 이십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특별공급은 백이십 퍼센트도 가능해요. 금액으로 보면 이 인 가구 육백오십만 원, 삼 인 가구 팔백육만 원. 또 신혼부부는 자녀의 유무에 따라 일 순위, 이 순위가 나누어지는데 순위가 크게 의미를 가지지는 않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세대통합 특별공급입니다. 만 육십오 세 이상 직계존속을 삼 년 이상 부양하고 있으면 접수할 수 있는데 서울 무주택세대 구성원, 소득, 부동산, 자동차 이런 자격과 자녀 유무에 따라 일, 이 순위가 나누어지는 것까지 신혼부부 특별공급과 조건이 비슷합니다. 역시나 순위가 큰 의미를 가지지는 않을 것이다. 백 퍼센트 당첨 기대해봅니다. 당첨자 결정 방법은 배점이고요. 배점은 다섯 개 항목 십오 점 만점입니다. 나이, 부양가족수, 서울 연속 거주기간, 미성년 자녀수, 사회 취약계층. 밑에 보면 뭐 이런 게 더 있는데 자세한 설명은 생략합니다. 중요한 건 이거예요. 특별공급과 일반공급, 중복 신청은 불가능하며 특별공급 탈락자는 일반공급으로 전환되지 않습니다. 보통 우선공급은 일반으로 전환시켜주는데 얘는 안 된대요. 어떤 집이 가능한지 볼게요. 서울에 있는 단독, 다가구, 다세대, 연립, 아파트, 오피스텔까지 된다. 단, 다중주택, 고시원, 고시텔 안 되고 근생, 전유부가 위반 건축물이면 안 된다. 아무래도 장기안심주택이 돈을 빌려주는 대출 같은 유형이다 보니까 애초에 대출이 안 나오는 집은 취급을 안 하네요. 또 전용면적 육십 제곱미터 이하, 이 인 이상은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도 가능하고 전세는 사억 구천만 원 이하, 월세는 전환보증금까지 더해서 사억 구천만 원 이하면 됩니다. 지원금액은 삼십 퍼센트 한도로 최대 육천만 원, 보증금 등이 일억 오천만 원 이하는 오십 퍼센트로 최대 사천오백만 원까지 지원해준다. 전세전환보증금은 이렇게 계산합니다. 예를 들어 월세가 오십만 원이라면 전세전환보증금은 일억 오천이 됩니다. 기존에 거주하던 주택도 가능. 지금 살고 있는 집도 지원받을 수 있어요. 계약서만 다시 작성하면요. 재계약할 때 집주인이 보증금을 올려달래. 그때 이용하면 아주 좋습니다. 이건 무이자니까 아주 꿀이죠. 마지막으로 커트라인 보겠습니다. 작년까지만 해도 장기안심주택은 늘 미달이라 항상 전원 합격이었는데 올해부터 커트라인이 생겼습니다. 올해부터 제가 소개했거든요. 그러나 커트라인은 갈수록 낮아집니다. 일 차 커트라인은 이 점, 이 차 커트라인은 일 점, 십오 점 만점에서 일 점, 이 점이면 해볼만 하죠. 그래도 이번에는 뽑는 인원이 반으로 줄었으니까 경쟁률이 높아지지 않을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장기안심주택은 계약기간이 일 년이거든요. 일 차, 이 차 분들은 내 경쟁자가 아닙니다. 경쟁자는 갈수록 줄어드는 구조. 당첨 가능성 아주 높아요. 우리 복주머니 여러분은 보험으로라도 하나씩 갖고 있길 추천드립니다. 특이사항입니다. 임대인 중개수수료 지원. 아무래도 에스에이치 되는 집을 찾기 어려울 수 있으니까 나 말고 임대인에게 주는 혜택입니다. 임대인의 중개수수료를 지원한다. 오, 좋아요.
서류도 같이 낸다. 접수는 십이월 이십육일부터 십이월 이십구일까지 인터넷 청약 신청만 가능합니다. 그리고 서류는 십이월 이십육일부터 일월 오일까지 등기 우편 접수만 가능합니다. 발표는 삼월 십오일. 보통 이 사이에 서류 심사 대상자 발표가 있는데 장기안심주택은 다릅니다. 접수와 서류를 같이 해야 해요. 동시 제출. 이래서 부적격자가 많습니다. 인터넷 신청자 전원 제출. 아마 몰라서 서류를 못 내신 분도 있을 테고 귀찮아서 안 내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무튼 제출기간 내 관련 서류를 제출하지 않을 경우 청약의사가 없는 것으로 간주하여 입주 대상자에서 제외됩니다. 따라서 서류는 잊지 말고 신청과 동시에 냅시다. 무조건 등기 우편으로 여기다가 제출해야 합니다. 일단 제출하면 보완 요청하니까 쫄지 말고 제출하세요. 무슨 서류를 내야 하냐? 동의서. 간단해요. 이름, 주민번호, 서명, 등본, 초본, 가족관계증명서, 상세. 이 네 가지는 무조건 제출해야 하고 나머지는 해당자만 제출합니다. 막간을 이용해서 왜 제출해야 하는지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첫 번째, 동의서. 동의를 해주셔야 소득, 자산, 자동차 조사를 합니다. 에스에이치가 아무리 공기업이라도 동의 없이는 조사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필수 서류고요. 등본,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 기준인 공고입니다. 따라서 세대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등본으로 파악을 합니다. 초본, 서울 연속거주기간, 배점 때문이에요. 초본에는 과거 주소 변동 내역이 모두 나오잖아요. 가족관계증명서, 상세. 꼭 상세로 떼야 합니다. 나한테 배우자가 있는지 없는지 에스에이치는 알 수가 없어요. 등본에 있잖아요. 세대 분리되었을 수도 있잖아요. 일 차적으로 가족관계증명서 상세는 배우자를 확인하기 위해 필요합니다. 이외의 서류들도 많으니까 자세한 사항은 공고문 십오 쪽을 확인 부탁드려요. 접수는 공짜! 당첨되면 최대 십 년 동안 무이자로 육천만 원까지 이용할 수 있는 보증금 지원형 장기안심주택, 우리 모두 신청하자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공짜인 거 아시죠? 또 아영이네 효과라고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에 좋아요와 댓글을 남기면 당첨된다. 안 된다고 하지 말고, 아니라고 하지 말고, 어떻게? 긍정적으로 일단 접수하자. 모든 걱정은 당첨되고 하자. 모든 걱정은 은행에서 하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지켜봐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까꿍. 우뚝 우뚝 잘한다. <laughs> 안녕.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빠이빠이.